안 보인다.
SDT 화이팅! 김민수 화이팅!
처음에 딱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올라가야 될 고지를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지형을 바라본 거죠. 우측으로 절반은 음지여서 눈이 있었고 좌측으로 절반은 양지여서 눈이 녹아 있었거든요. 딱 70도 경사부터는 무조건 왼쪽으로 치자.
지형 분석을 했네요.
야, 그 짧은 시간에?
역시 박갈량.
아, 진짜 박갈량이다.
저는 이제 앞으로 가고 있을 때 제가 한 5m 정도 앞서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옆에 보니까 다 같이 일렬로 있더라고. 그때 이제 점점 이제 초조해지기 시작했죠.
와, 지금 특전사 SSU, UDT가 같은 지금 선상에 있습니다. UDT 뛴다, UDT 뛴다.
UDT 뛴다, UDT, UDT.
20m 남았다, 20m.
이제 뛰어야지, 이제 뛰어야지.
올라갔어. 다 왔어, 다 갔어, 다 갔어, 다 갔어.
아, 결정적인 순간에.
오! 야, 자, 3명, 3명, 3명.
데스매치 직행이 걸린 최하위 결정전 고지점령전. 고지점령 생존한 세계 부대는 707. 그리고
그리고? 아, UDT가 탈락입니다.
넘어지지만 않았어도.
네, 흔들긴 흔들었는데, 아, 정종현이 간발의 차이로 4위.
안 돼.